안녕하세요. 동학개미 의열 단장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월요일, 화요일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일시적 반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조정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고요. 오늘은 코스피 하락의 이유와 원달러 환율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율과 주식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각 나라별 환율표입니다. 이건 대충 한번 봐주시고요. 과거에 환율이 어땠는지 보시겠습니다. 2009년 3월에 원달러 환율이 1,500원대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2008년에 미국 금융위기 때 일입니다. 서브프라임모기지 사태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서브프라임모기지 사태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신용이 낮은 사람에게도 집을 담보로 우후죽순으로 대출을 해줬어요. 신용불량자에게도 지나가는 거지에게도 계약금만 걸린 집만 가지고 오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론이라는 대출 상품으로 전부 다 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개나 소나 집을 다 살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후폭풍은 처참했어요. 신용불량자나 거지들은 집은 장만했지만 집값이 붕괴되면서 이자도 못 내고 집들이 경매로 나오게 되고 도미노처럼 무너졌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경제가 붕괴되는 현상이 발생했어요. 이게 바로 서브프라임모기지 사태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장이 불안정하고 위태로울 때 환율이 올라가는구나 이해하시면 됩니다. 2020년 3월 19일 날 코로나 사태로 인해 주식이 폭락을 했을 때 환율이 1,300원 부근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처럼 경제 위기가 오거나 코로나 같은 무서운 바이러스로 경제가 흔들릴 때 환율은 오릅니다. 그 이유는 변동성 있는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유출되고 안전자산으로 몰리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나거나 악성 바이러스가 퍼지거나 대공황이 와서 금융위기가 오면 주식을 팔고 금이나 현금을 가지고 있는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뉴스를 보시면요, 환율이 얼마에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3,000을 넘었다고 말하는 기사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환율이 떨어졌다는 것은 원화의 가치가 높아졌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동시에 달러의 가치는 떨어졌다는 말도 같습니다. 좀 어렵죠? 예를 들어 쉽게 설명드릴게요. 2009년에 원달러가 1,500원이었습니다. 미국 사람 제임스가 1달러로 우리나라 제주감귤을 한 봉지에 1,500원짜리를 살 수 있었어요. 2009년에는 100달러를 가지고 와서 제주감귤을 100봉지를 사갔습니다. 하지만 현재 환율이 1,170원인 지금 계산상 쉽게 1,200원으로 계산하겠습니다. 2009년 때처럼 제주감귤 100봉지 사갈게 100달러 맞지? 라고 미국 사람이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제주감귤 사장이 환율이 떨어져서 80봉지밖에 줄 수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2009년에는 100달러로 100봉지의 제주감귤을 살 수 있었지만 현재는 100달러로 80봉지의 제주감귤을 살 수 있는 미국 사람 제임스는 화가 납니다. 2009년에는 100달러가 15만원이었지만 현재는 100달러가 12만원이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환율이 떨어짐으로써 우리나라의 돈의 가치가 더 높아진 겁니다. 반대로 2009년에는 1,500원으로 미국에서 파는 미국빵을 하나 살 수 있었지만 현재는 1,200원으로 미국빵을 하나 살 수 있습니다. 이렇듯 환율은 경제 상황, 금리 인상, 수입과 수출의 관계에 밀접한 영향이 있고 제일 제일 중요한 주식의 영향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민감하고 불안하면 환율은 올라가고 주식시장이 좋을 때 환율은 떨어지는 겁니다. 대충 감이 오시죠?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 달러 선물지수 차트입니다. 노란색 박스를 보시면 코로나 때 환율이 급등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랑 합쳐서 볼게요. 코스피 지수는 보기 쉽게 초록색으로 바꿨어요. 2020년 3월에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곤두박질 칠 때입니다. 환율은 급등하는 게 보이시죠? 코로나 이후 코스피가 하늘 무서운지 모르고 급상승할 때 환율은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환율과 주식시장의 상관관계는 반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하실 때 환율이 얼마인지 유심히 지켜봐야 합니다. 환율이 계속 오르네? 하, 외인이 우리나라에서 주식을 빼고 달러화하고 있구나. 주식시장이 떨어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원달러 환율 차트입니다. 1110원 중요한 매물대 자리를 뚫었죠. 그리고 4일 전에 1115원 자리를 뚫고 오늘 1115원 언저리에 맞고 다시 올라갑니다. 1115원이 저항선에서 지지선으로 바뀌는 모습입니다. 1080원에서 놀던 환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아직 위로 힘이 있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아직도 상방 같으시나요? 미국 원달러 환율 말고 중국, 영국의 환율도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볼 때는 심각성을 크게 못 느끼셨죠? 위안 달러와 파운드 달러 차트를 보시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캐치하셔야 됩니다. 중국과 비교한 우리나라 원화 가치입니다. 영국과 비교한 우리나라 원화 가치입니다. 오늘은 환율과 주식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주식을 투자를 하실 때 환율이 왜 중요한지를 아시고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은 굉장히 과열돼 있고 변동성이 심한 주식시장이에요. 원래 코스피 지수라는 게 하루에 1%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폭의 변동성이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2%, 3%가 위로 아래로 엄청나잖아요. 이게 굉장히 과열됐다는 증거이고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워낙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취해야 할 전략은 많이 올렸을 때 팔고 조정을 주고 쭉 내렸을 때 다시 사고 이렇게 반복하시는 그런 전략을 취하셔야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